잠깐만요. 자, 여러분 리니지를 하시다 보면 누구나 겪는 일, 막피한테 죽는다거나 이유 없이 막 이렇게, 그러니까 서버에 막피 유명하잖아요. 막 전체 창에 막 올라오는 막피한테 죽는다거나 아니면 이유 없이 내 캐릭 죽어있을 때가 있어요. 누군가 날 죽였을 때. 그때 대처하는 방법. 첫 번째, 긴 말을 넣어본다. 다들 해보셨을 것 같아요. 아니면 편지를 넣어본다. 이럴 수 있는데, 제 개인적으로 제가 리니지 하면서 느끼는 건데, 한 번 죽인 것 갖고는 긴 말이나 편지를 넣지 마세요. 왜냐? 그 사람이 나를 인지하잖아요. 그럼 그 다음에 또 봤을 때 또 죽여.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그러니까 그 사람 실수로 죽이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또 봤을 때 또 죽여요. 그래서 나를 인식하지 못하게 처음 죽였을 때는 웬만하면 그냥 넘어가세요. 아이, 무복하고 그냥 넘어가면 되지. 약간 이런 식으로 넘어가시고, 그 사람 두 번째 죽였을 때 그때 물어보는 거야. 저는 매너를 킨 것 같은데 좀 약간 이렇게 저 싸우지 않으실 거라면 약간 저 자세로, 저는 이렇게 약간 뭐 저 자세라고 하기엔 뭐 약간 이렇게 약간 좀 착하게, 저는 매너도 키고 그냥 자사하는 일반 유저인데 왜 저를 죽여주셨냐, 이렇게 약간 좀 약간 순화해서 얘기를 해요. 그러면 그쪽에서 이제 반응이 막피라면 그냥 죽일 거예요. <laughs> 그러던지 말던지. 근데 아, 오해하고 죽였다 하면서 사과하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대처 방법이 일단 무조건 긴 말을 한다거나 싸우실 생각이면 상관없어요. 그 캐릭 보면 죽이면 되는데, 그런 게 아니라면 일단은 한두 번 죽은 거, 그러니까 저는 사실 지금 이제 <clears throat> 저 같은 경우는 두 번 죽인다고 해도 말 안 해. 한 세 번, 네 번 막 반복해서 죽이면 얘기해도 그냥 한두 번까지는 넘어가요. 그냥 작업장 썰다 하다가 나까지 빨려 들어가서 죽었겠니? 그냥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, 아니면 내가 매너 켜져 있었는데 왜 죽였지 하면서 그냥 오해해서 매너를 껐는 줄 알고 오해해서 죽였니? 그냥 넘어가요. 그러고 나서 그 뒤에 반복해서 죽였을 때 약간 대응을 하는 거고, 그 전에 대응하면 진짜 약간 잘못 대응했을 때 그 사람을 막피로 만들 수 있어. 나를 죽이는 진짜. 그래서 약간 저는 대응하실 때 만약 싸울 생각이 없다 하면은 조금 참으실 걸 <laughs> 권합니다. 아, 이거 뭐, 이게 뭐 대응법이냐, 이게 무슨 팁이냐 하실 수 있는데, 그게 가장 제일 덜 죽는 방법이긴 해요. 예. 제일 덜 죽는 방법이긴 해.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게, 죽여도 가만히 있는 게 그나마 덜 죽을 수 있는 방법이고, 그리고 웬만하면 사냥 돌리실 때 사람 많은 곳에 돌리지 마세요. 작업장 오해해서 막 이렇게 같이 죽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그냥 사냥터 내가 자살을 돌린다 할 때는 내가 템사를 하는 곳 말고 그냥 편안하게 조금 자살을 돌릴 수 있는 곳에 돌리실 거를 권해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우리 만피오님이 랭킹 확인, 혈 확인, 변신 확인 여러 가지 확인하라고 하는데, 그거는 내가 싸울 준비가 되어 있을 때, 그럴 때는 사실 어떻게 대처해도 상관없는데, 나는 정말 싸우기 싫어, 나는 그냥 사냥만 할 거야 하는 분들한테는 요렇게 하실 거를 좀 권해봅니다. 아무래도 이게 좀 싸움 게임이라서 이런 트러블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. 굉장히 많이 일어나서 팁이 되셨으면 하네요.